생겼어도 밀어치는데 이게 어려운 공이 아니야. 그냥 큐만 나가면 되는 거예요. 여기서 쭉 이렇게 큐만 나가면 되는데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요. 제가 세게도 안 쳤잖아요. 근데 자세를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은, 옆으로 이렇게 치는 사람은 엄청나게 세게 쳐야 이 파워가 나온단 말이에요. 이게 힘으로 치는 게 아니라 큐를 많이 밀어줘야 되는 거다. 그래서 자세를 조금 이렇게 옆으로 좀 돌아서 섰으면 좋겠고, 치고 나서 안 움직였으면 좋겠고, 그러고 상단을 하단을 칠 적에, 하단 칠 적에 이렇게 해서 큐를 뒤를 많이 들고 이렇게 찍어 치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. 그죠? 이렇게 하면은 끌어치기는 잘 돼. 얘 뭐냐면은 거진 이게 하프 마세이 정도 되는 거거든. 이게 들면 하프 마세이지, 이게. 근데 사실은 끌어치기를 할 때는 이 스탠다드한 자세에서 당점만 이렇게 내려주면 되거든. 그리고 이 프레임에서 멀리 벌어지면 벌어지는 순간 정확한 조준점에서는 멀어지는 거예요. 당점에서는. 최대한 수평을 맞춘 상태에서 하단을 요런 정도만 들어서 한 1cm만 들어도 가운데 지렛대 브릿지가 지렛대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내려갈 수 있게 이렇게 하단을 잡아야지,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치려고 그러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공을 다 찍어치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밀어치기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있으면 밀어치기 하시는 분들도 다 이렇게 하고 치는 거, 이렇게 하고. 그래서 우회를 쳐야 되는데 우회를 치려면 뒤를 내려야지 이렇게 올라가는데, 이렇게 들고서 우회를 치려고 그러니까 이게 우회가 잘 안 되지. 그러면서 나는 밀어치기가 잘 안 돼, 끌어치기는 잘 되는데 밀어치기가 잘 안 돼. 이런 분들이 다 뒤 들고 있는 거야. 밀어치기 하려면은 뒤가 완전히 내려가야 돼. 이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쳐야 균형이 맞는 거예요. 이렇게. 그죠? 그냥 가만히 툭 부딪혀도 그냥 막 밀고 나가잖아요. 그래서.